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청군정뉴스 김세진입니다. 새로운 변화, 모두가 행복한 산청, 산청군의 2024년 4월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산청군이 유통산업 동반 성장으로 농업 발전을 꾀합니다. 산청군은 지난 1일 농업기술센터 대회실에서 산청군 농협, 경상국립대, 주식회사 대한민국 농수산과 산청군 농업발전 및 유통산업 동반 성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승화 산청군수를 비롯해 조창호 산청군 농협조합장, 김민철 경상국립대 농업생명과학대학장, 김삼철 농생명 바이오 ICC 센터장, 정종청 주식회사 대한민국 농수산 대표이사가 참석했습니다. 이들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농생명 바이오 분야 인력 양성 교육 지원과 공동연구 개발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대형 유통 채널인 주식회사 대한민국 농수산과의 협약으로 산청군의 우수 농특산물을 대량으로 판매할 수 있는 판로를 확보하고 농업 분야 유통산업 동반 성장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승화 군수는 이번 협약이 대내외적 어려운 여건에 처해 있는 농업농촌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산청군의 우수 농특산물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산청군은 지난 12일부터 14일까지 3일간 동의보감촌 잔디광장에서 꿀벌장군과 딸기공주의 달콤한 봄소풍이란 주제로 2024 산청 농특산물 대제전을 개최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양봉협회 산청군지부 주최 주관으로 개최된 이번 행사는 산청의 고품질 우수 농특산물을 대내외에 전략적으로 홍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농특산물을 테마로 한 새로운 축제성 관광상품을 개발해 생산자와 소비자 간 직거래를 통한 농가 소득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산청에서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행사에서는 산청 딸기, 천연꿀, 친환경 쌀, 약초, 봄나물 등 우수한 농특산물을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었으며 특별 할인 행사를 비롯해 농특산물 라이브 커머스 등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산청군이 신뢰받는 공직사회 조성을 위한 자정 노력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18일 산청군은 군청 대회의실에서 반부패 청렴 결의대회 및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결의대회에는 이승화 산청군수를 비롯해 공무원 250여 명이 참여해 알선 청탁행위 근절, 금품 향응수수 금지, 이해충돌 방지 준수 등 반부패 청렴 향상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공정과 책임을 바탕으로 역량 있는 공직사회 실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배정의 국민권익위원회 청렴연수원 전문 강사를 초빙해 오전과 오후로 나눠 500여 공직자를 대상으로 반부패 청렴 교육을 가졌습니다. 주요 교육 내용으로는 청탁금지법과 이해충돌 방지법, 공직자가 준수해야 할 공무원 행동강령 위반행위 사례 소개 등입니다. 산청군은 조직 내 청렴문화 확산과 청렴도 향상을 위해 이번 결의대회 및 교육을 비롯해 도전 청렴 골든벨 퀴즈 대회, 청렴 홍보물 제작과 캠페인 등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산청군은 지난 19일 제63회 경남도민 체육대회 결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결단식은 도민체전에 참가하는 산청군 선수단을 격려하고 필승과 결의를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결단식에서 이승화 산청군수는 연습하던 대로 후회 없이 좋은 경기를 펼치길 바란다며 승리도 중요하지만 정정당당한 스포츠맨십으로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산청군은 지난 19일부터 4일간 밀양시 일원에서 개최하는 도민체전에 22개 종목 565명이 출전했습니다. 산청군은 4년 연속 씨름과 레슬링 종합 1위, 40여 년 만에 축구 군부 일반부 우승을 차지하는 등 눈부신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상으로 산청군의 2024년 4월 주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